저 지금 신섭 지존입니다, 제가.
어?
제가 신섭 지존입니다, 지금. 신섭에서는 제가 빅보스 형님입니다, 지금.
삭제해도 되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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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농담.
음.
캐릭이 좋네.
음. 야, 이거 본주 어디 갔지?
몰라요?
본주 여기 있습니다.
두면 제가
어.
<laughs>
본주예요, 형님 이거.
아, 본주야?
잠깐만.
안 제가 앉으면 제 거죠.
그럼. 형도 그 맘이었어?
네. <laughs> 아, 나도 그랬어요.
<laughs>
각자. 아,
야, 사람들!
아, 아,
어떤 새끼야! 어떤
야, 이 새끼야!
어떤
캐릭 각오하고 왔어?
예, 각오하고 왔습니다, 형님.
십팔만 다이아가 니 다이아야, 맞지?
예.
뭐 오늘 뭘 기대하고 온 거야?
어, 저 캐릭이 지금 투력이 삼 등이 됐거든요.
음. 투력이 삼 등이 됐어.
예, 전 서버 손가락에 드는 형님한테 지금 부끄럽습니다, 제가.
와, 손가락에 들긴 하지. 근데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거잖아.
<laughs> 예.
여섯, 열 손가락 안에 드는 걸 지금 손가락 안에 든다는 거지?
예, 예, 열 손가락에 드시지 않습니까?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지금 신섭에서.
하...
예, 제 욕심이었어요. 오, 잠깐만.
왜?
아니요, 이거 어떻게 성공하지? 저 이거 실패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뭐가 어떤 게? 아, 괜찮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면 돼.
<laughs> 아, 여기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음.
여기네.
야, 너는 생각을 하면서 부들부들 떨면서 하잖아.
어? 예, 형 쪼고 막, 막, 막 손 떨고 막 이랬거든요.
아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아, 나 그랬구나. 왜 안 되나 했네.
어, 게임은 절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 음.
아, 형님, 근데 거래소에 계속 계시네요. 네, 살 거 다 사신 것 같습니다.
뭐가?
오, 이거!
이거 왜?
배우고 싶었습니다.
그치? <laughs>
예, 아, 어제 더 싼데 어제 살 걸.
야!
아, 저 지금 신섭 지존입니다, 제가.
어?
제가 신섭 지존입니다, 지금. 신섭에서는 제가 빅보스 형님입니다, 지금.
삭제해도 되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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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농담. <laughs> 그냥 해본 말입니다, 뭘 또.
아니, 뭘 또가 아니라, 이 새끼야.
<laughs> 아, 깜짝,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네가 그 사람 긁었잖아.
아유, 저 형님이 제일 지존이라 생각합니다.
아니, 내가 신규 서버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우리 아스달 하시는 분들? 제가 신규 서버 딱 하면은 일장 먹을 수 있어요. 근데 <laughs> 빅보스가 따라와요.
<laughs> 오, 안 되겠는데요?
쟤는 나를 좋아해. 분명히 좋아하는 건 해. 좀 사랑이 잘못됐어. 야, 너 이거 탈, 이거 뭘로 할 거야? 나 네 의견을 물어볼게.
탈 거 해주십시오, 탈 거.
탈 거?
네.
형님이 언제부터 말 듣고 있습니까? 형님 하고 싶은 대로 하십시오.
어? 잠깐.
아, 정령해야 돼, 넌.
어? 갑자기요?
아니, 정령해야 돼. 정령 개수가 좀 부족해. 설마 탈 것을 해갖고 거기서 전설 수비형 전설 탈 것이 나올 거라고 생각한 거야?
예, 형님.
아, 자, 꿈을 꾸고 앉아있네 진짜.
<laughs> 악어 나와야 됩니다. 악어. 악어 좋다고 하던데요? 못 타봐서 모르겠습니다, 형님들.
아, 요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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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습니다. 아, 놀래라. 세기도 맞, 쐐기돌, 쐐기돌 왜 만드세요?
왜? 쐐기돌 맞아.
별호야 꽃은?
너 아스달 언제까지 해봤어? 쐐기돌 이거 벼로해갖고 저게 이게 엄청 필요한 거야.
예, 형님. 어디 필요한데요?
이거 어디에 쓰던데? 투력이 얼마였었지?
어우, 제가 삼만 육백이었습니다, 형님.
삼만 육백. 오늘 예상 투력은?
이만 구천. <laughs> 삼만 한 이천요? 예.
삼만 이천.
예.
음, 저기 본주님 일어서세요.
네. 네, 예, 예.
예. <laughs> 일어서시고요.
자리 가세요.
우리가 자리를 바꿀 거예요. 이렇게.
네. 자, 석판 가도록 하시죠.
놀랄 수도 있으니까 우리 본주님은 예.
음. 네. 여, 여, 여거였구나.
그 음, 누군가 플레이할 때 우리 본주님 저 그, 놀라시면 안 돼요. 마우스를 갑자기 뺏거나 이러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저, 저 유, 유단자입니다.
못된 버릇이에요.
예. <clears throat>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오, 자,
오, 됐다.
이제 등급, 등급 고정하고
이거, 이건 등급.
오.
부연 스킵 누르고 어 다시 축복구에 딱 누르면 띠빙 돌아가거든.
이거 누르고.
돌아가 돌아.
또르르
<laughs> 자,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괜찮아, 한 번 더.
가자! 아, 한 번 더!
아! 이제는 좀 편안하게 빨간색 나올 때까지 가면
예.
예, 오케이.
되니까 보라색 나오면 그냥 돌려버려.
제가 어제 그렇게 만개 이렇게 돌렸거든요.
에이, 돌려 돌려 돌려. 아이, 그럼 깔끔하게. 아이, 보라색 자꾸 나오는데 필요도 없어.
근데 빨간색이 좀 잘 나오네.
음, 음.
캐릭이 좋네.
여기 본주 어디 갔지?
몰라요?
저도 여기 있습니다.
어, 걔가.
두 명.
어.
제가 본주예요, 형님, 이거.
<laughs> 잠깐만.
아, 맞아, 본주야?
안, 제가 앉으면 제 거죠.
그럼 형도 그 맘이었어?
네. <laughs>
<laughs>
근데 이게 형님들 이게 꼭 오 점을 띄워야 되는 거예요? 나 이거 만땅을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무조건 해야 됩니다.
무조건이야?
예.
아니 왜? 방어력 이에 받는 모든 피해 감소 이 퍼센트에.
저가 받는 모든 이게 존나 커요.
아 그래? 커?
예. 사 일, 사 일 차입니다, 형님.
와, 좀 아네.
형님 몇 개월 차라고요?
사 개월 차.
그래. <laughs> 비슷하네요. 같은 산데. 했습니다. 오케이, 됐다. 끝.
와, 끝나!
한 방에. 무조건 된다고 했잖아요.
와, 와, 이거 와 전문가네.
예? 아, 예.
와, 잘 찾아왔다. 음, 이제 삼 단계인데.
야, 이거를 손댄다고?
야, 이걸 어떻게 하는 거냐 이거? 야, 이거 좀 해결해 줘봐라.
뭐, 뭐 필요하면 나한테 얘기해.
아, 예, 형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자, 삼 단계.
형이, 형이 도와줄까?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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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야, 형이 도와줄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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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야.
무조건 돌려야죠.
어, 어.
예, 위치, 위치도, 위치도 안 맞고.
아, 왜 답이 안 나왔는데 돌리십니까?
응?
아, 그래?
응.
예, 위치가 안 맞고.
오!
어, 이거?
아, 그렇지, 그렇지.
고정 한 번만 해볼까요?
고정? 알았어,
고정, 그렇지,
예,
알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고정 한 번만 해보시죠.
한 번.
예.
한번, 열 번 가능합니다. 오, 됐다. 와.
왜 이렇게 잘 되죠?
<laughs> 이게 뭐 잘 된 거야, 지금.
아, 예, 예.
아, 다들 왜 분위기, 초당집 분위기죠, 이거 지금?
아, 아니야, 아니야.
뭐 이상한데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엄청 좋아하고 막, 막 이러고 하이파이브하고 이런 분위기인데, 이거?
알았어, 알았어.
아, 예.
우리가 감정 표현이 좀.
왜? 어, 좋다, 좋다. 와.
저거는 분위기가
이거 두, 두 개 이 점씩 올리면 끝나네. 와.
그래서 음,
뭘, 결의, 결의에 찬 표정은 뭡니까? 오.
잘 되는 거야. 저 고정해야죠.
오. 등 고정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이거 안 되냐 이거. 아, 좋아해 주십시오. 좋아해 주십시오 형님들. 형님들 왜 신나게 신나게 하시죠 신나게. 이거 이거 아, 아무 방향에 뜨면 되는 거죠 형님들 이거.
형님 왜 이렇게, 형님 오늘 왜 이렇게 잘하세요? 짜증나게.
이거 짜증 왜 나?
그래요. 예. 자, 축하합니다. 사계 먹겠다.
와, 여기서,
석판 풀을 달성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문가들.
와, 여기, 야, 여기서 살아나가는 사람 있을 줄이야.
야, 전문 얘 살아 얘?
삼만 천이백이십삼. 아, 뭐야.
이번만 했는데
와, 석판으로 삼만 천.
일단 이 등 탈환합니다.
일단, 일단 컬렉션들을 좀 해야 돼, 맞지?
네.
근데 그 정신 강화석 있습니다 저.
컬렉션을 좀 해야 되니까. 아이, 넉넉하게 담아줘. 넉넉하게.
잠깐만, 잠깐만.
왜? 아, 뭐냐 이거?
아! 아!
아, 나도 그랬어요.
아!
각자.
아!
예.
야! 야!
아,
사만
어떤 새끼야!
아, 어떤?
어떤
야, 이 새끼야!
야, 전 그래도 형 타이틀 가져갔네. 전섭에서 가장 비싸게 산 남자.
야, 미안해. 아니, 미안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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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봐.
아니, 미안해. 미안하다고.
미안. 와, 나 진짜 잘못 봤나? 야, 비디오 판독 해봐. 사만 다이아짜 산 거 맞지, 이거?
자, 형님의 비디오 판독 해보세요. 오.
야, 근데 형 것도 그렇게, 형도 그렇게 많이 했어. 이게 이해해.
그게 많이.
야, 저거, 야, 저거 판 사람 진짜 좀 로또 당첨됐다. 로또 당첨됐어. 어?
아니, 어, 내가 잘못 봤나?
아유, 야, 형,
아니, 어떻게 사만 다이아짜리 사?
야, 축하합니다.
와, 나, 와.
자, 여러분들, 아, 여기 오시면 액티브 이서버 오시면은 이런 현상이에요. 예, 여러분들 거래소 항상 보세요. 뭘 항상 올려놓으시고 스트리머들이 뭘 하는지 항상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이제 형님은 이거 서판은 다 끝난 거죠? 예, 원래 웃음 나와요. 가만히 있어도 웃음 나와요.
<laughs> 나, 우와.
아, 아이, 제가 올리느냐.
아, 근데 그게, 아니, 아무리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좋게 생각할 방법이 없다, 이거냐?
아이,
어? 어떻게든 좋게 생각하려고 해도 이건 방법이 없다, 야, 지금.
아.